안녕하세요. 어깨뽕 채널의 어깨뽕 마님입니다. 다양한 소식들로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채널 소개는 조만간 제대로 드리기로 하고 최근 오스카 노미네이트로 화제작에 오른 영화 미나리와 배우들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미나리는 정이삭 감독이 각본까지 쓴 영화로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개봉 이후 선댄스 영화제 미국 극영화 경쟁 부문 심사위원 대상, 관객상을 수상했습니다. 정이삭 감독의 자전적 경험을 토대로 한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아칸소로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이주하여 농장을 가꾸는 한인들의 삶을 소재로 했는데요. 제목인 미나리 역시 정이삭 감독의 실제 할머니께서 한국에서부터 미국으로 가져온 미나리 씨앗에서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정 감독은 다른 채소보다 뛰어난 생명력을 자랑하는 미나리를 보며 강렬한 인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미나리는 질긴 생명력과 강한 적응력을 지닌다는 점에서 가족 간의 사랑을 의미한다고도 하네요. 가족 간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이니만큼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무엇보다 중요한 사항이었겠죠. 배우들의 캐스팅은 이천십구 년 여름 주연 스티븐 연, 한예리, 윤여정 배우로 확정되었습니다. 캐스팅과 함께 브래드 피트가 설립한 플랜 비 엔터테인먼트가 미나리를 제작한다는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 그럼 이번 오스카에 노미네이트된 두 배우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주연인 스티븐 연은 한국계 미국인 배우로 한국 이름은 연상엽, 나이는 올해 서른아홉 살이 되었습니다. 스티븐 연의 데뷔는 한국이 아닌 미국이었고 화제의 미드 워킹데드에서 글렌 리 역을 통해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봉준호 감독의 옥자, 이창동 감독의 버닝을 통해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감독들의 작품에 연이어 출연하며 국내 대중들에게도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영화들이 호평받으면서 한국어 연기까지 가능함을 증명해냈습니다. 이번 미나리에 출연하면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까지 오르며 해당 부문에 오른 최초의 아시아계 미국인이 되었다는 것 아시나요? 네, 정말 자랑스럽네요. 자, 이번에는 미나리의 핵심 인물인 윤여정 배우에 대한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죠?
윤여정 씨는 천구백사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일흔다섯이지만 나이가 무색하게 느껴질 만큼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여정 씨의 출생지는 개성이지만 이후 서울에서 성장하며 천구백육십육 년 연극배우로 연예계에 입성한 이후 같은 해 티비씨 삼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스크린 데뷔작인 하녀에서 한 가정을 파탄으로 몰아넣는 하녀 역을 통해 시체스 국제영화제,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 대종상 신인여우상을 수상하며 화려하게 등장했는데요. 사실 윤여정 씨가 가수 조영남 씨의 전부인이라는 사실은 비교적 널리 알려져 있죠. 천구백칠십오 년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때 조영남 씨와 결혼하여 미국으로 이민을 가면서 잠정 은퇴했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십삼 년간의 미국 생활을 청산하고 연예계에 다시 복귀했고 삼 년 후인 천구백팔십칠 년 조영남 씨와 이혼했습니다. 십 년 이상의 공백에도 불구하고 윤여정 씨는 전형적인 엄마 또는 할머니 역할을 갖추지 않은 폭넓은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복귀에 성공했는데요. 이천십 년 임상수 감독이 리메이크한 하녀를 통해 청룡영화제 대종상, 아시안 필름 어워드 등 국내외 시상식 및 다수의 해외 영화제에서 여우조연상을 휩쓸기도 했죠. 지난 이천십육 년 데뷔 오십 주년을 맞이한 윤여정 배우는 그의 노인대상 매춘이라는 파격적인 소재를 다룬 영화 죽여주는 여자에서 주인공 역을 맡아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주목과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영화로 호주에서 열린 제십 회 아시안 태평양 스크린 어워즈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올해 미나리에서 한인 가정의 할머니 순자 역으로 미국 연기상 이십 관왕에 오른 동시에 이 역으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 올라 아카데미 연기상 후보에 오른 최초의 한국 배우가 되었습니다. 윤여정 씨는 이번 노미네이트에 대해 노미네이트 된 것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이고 함께 후보에 오른 다섯 명 모두가 최선을 다했기에 이미 상을 탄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나이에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여유가 생기면 감사하게 되는 것 같다며 이제 여유가 많이 생겼고 지나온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되었다며 공식 소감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어쩌면 너무도 뻔한 말이 윤여정 배우 앞에서는 조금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제구십삼 회 오스카에서 영화 미나리와 윤여정 배우, 스티브연 배우의 수상 소식을 저 어깨뽕마님도 두 손 모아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